아, 위에서 바라보니까 정말 남다릅니다. 아, 이 연대의 힘을 느낄 수 있는 이 자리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동두천에서 왔습니다. 경기도의 끝이고 서울의 북쪽입니다. 그리고 평화와 그리고 국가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주는 도시에서 왔습니다. 저희는 동두천에 있는 전 세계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성병관리소를 보존하고 평화로 개발하여 역사를 기억하자는 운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도대체 이 정권의 오만함과 국민을 우롱하는 이 이기주의는 도대체 끝이 어디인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성병관리소를 지키는 운동을 이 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요산 찬바람 앞에서 백삼십 일째 천막에 농성을 치고 농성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동두천시는 그곳에 관광지를 조성한다는 이름으로 역사, 한국 현대사의 여성의 아픔을 간직하고 있는 성병관리소를 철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곳은 과거 어, 한국 전쟁 이후에 미군이 들어서고 난 기직촌에 수많은 여성들의 아픔이 서려 있는 곳입니다. 동두천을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곳에서 나와 있는 이유는 당당히 역사의 주인이 되기 위해서 앉아있지 않습니까? 어떤 역사도 어떤 국민의 아픔도 모두 역사로 기억되어야 합니다. 구호 하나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국민의 이름으로 탄핵한다! 탄핵한다! 탄핵한다!